요즘에 저희 어, 집 앞에 택배가 많이 와요. 세상에서 가장 설레이는 게 택배라고 하는데 택배가 이렇게 오는데요. 문제는 그 택배가 제 것도 아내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거냐면 저희 딸 겁니다. 예, 전부 이름이 윤샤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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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샤론. 그러면 카톡이 와요. 카톡, 까똑, 까똑 하면서 와요. 아빠 오늘 택배 세 건 왔어요. 좀 받아다 주세요. 그런데 그 택배를 나중에 열어서 보면요, 전부 검은 옷이에요. 검정색만 사요. 다른 색은 사지도 않고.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그게 굉장히 못마땅해요. 검은 모자에 검은 치마, 검은 셔츠, 검은 양말에 검은 구두까지 신고 나가는 장의사가 나가는 것 같아요. 저승사자 같기도 하고 말을 입 밖에 여기까지 나오는데 말을 못해요. 너무 무서워서 말을 못하는 검은색 딸을 보면서 말을 못하는데, 그 아이가 지금 엠지 세대라고 하는 세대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지금 대통령조차도 엠지 세대의 말을 들어서 정책을 해야 된다. 엠지 세대가 지금 십 대에서 사십 대, 사십 세 전까지, 예, 청년시대라고 하는 엠지 세대. 그 엠지 세대에 있는 우리 딸이요, 틱톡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을 해요. 저희들은 유튜브를 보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십 초에서 한 삼십 초가량의 짧은 영상을 가진 틱톡이란 걸 해요. 짧게 짧게 보고 넘기는 거예요. 자기 보고 싶은 취향만 보는 거예요. 사회 전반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만 관심 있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까지 밀레니엄 세대라고 그래요. 천구백팔십 년도에서 이천 년까지 밀레니엄 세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Z세대라고 그래요. 그래서 밀레니엄과 Z세대를 더하면 엠지. 엠지라고 하면 옛날 사람이 엠지. 예. 엠지 세대 이렇게 하면 안 돼. 엠지 세대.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부터 한 이천십 년가량 십 대에서 지금 삼십 대 마지막까지 엠지 세대예요. 확연히 다릅니다. 지금 저희 부모님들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이해를 못하는 거죠. 엠지 세대가 중요한 거는요, 물건이 아니라고 그래요. 돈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의미라고 그래요. 의미. 그래서 <clears throat> 그들의 문화 전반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 Meaning out. Meaning은 뭐냐? 의미란 뜻이에요. 의미. 아웃은 드러낸다. 그래서 meaning out 트렌드를 가진다고 그래요. Meaning out. 그 친구들은요, 미래가 중요하지 않아요. 현재를 살아가야 돼요. 현재 내가 누구냐, 나는 어떤 사람이냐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 딸이 들어와서 제가 문 열고 딸 저녁 뭐 먹을 거야? 뭐, 뭐 먹을래? 이렇게 하면 아무 말이 없어요. 까똑 하면서 와요. 전 짜장면요. 저기 있는데 까똑으로 저한테 답을 줘요. 그리고는 크크크크크 해요. 인상은 굳어 있는데 에스엔에스에서는 크크크크 이러면서 이래요. 그러니까 이 엠지 세대는 정말로 자신을 드러내는 모습과 보여지는 모습, 실제 대면했을 때의 모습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속마음이 다르고 겉모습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세대를 이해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이 세대가 전 세계 인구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이천사십 년도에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천사십 년도부터는 전 세계 팔십 퍼센트의 부를 이 엠지 세대가 갖게 된다는 거예요. 부모님들의 부가 이 엠지 세대로 넘어가고 전 세계 전 인류가 이 엠지 세대에 의해서 이 세상이 이끌어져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가 중요한 거죠. 자녀 세대가 중요한 거예요. 모든 가정들을 대심방해 보니까요, 이 자녀들 때문에 문제예요. 자녀들이 부모님과 다름을 본인들이 표현하기를 원해요. 집단보다는, 전체보다는 개인의 행복이 중요하고요. 소유보다는, 내가 갖고 있다는 것보다는 공유가 중요해요. 공유 경제 이러는데 차도 같이 공유하기를 원하고 취미도 같이 공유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같이 어울리지 못한다는 거죠, 실제로는. 근데 <clears throat> 온라인이나 다른 취미나 여러 가지 것들은 공유하기를 원한다는, 같이 하기를 원한다는. 단순한 물건 구매보다는 특별한 메시지를 담은 물건을 구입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명품이라 해도 나한테 의미 있는 명품이면 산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도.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flex라고 하는, flex. 아이들은 오늘 flex 이러면 명품이 막 뜨는 거예요. 자기 돈이 없는데도 이건 나한테 의미가 있으면 내가 산다는 거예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를 사더라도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취향을 소비한다. 취향. 내 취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참 요즘 많이 하는 말이 취향 존중이란 말이에요. 취향 존중. 상대방의 취향을 존중하요.
그래서 걔네들은 이 에스엔에스 생활이 너무 익숙한 거예요. 시간이 남으면 게임하고요. 시간이 남으면 만화 보고요. 시간이 남으면 그 메타버스라는 곳에 들어가서 놀아요. 친구들하고 만나요. 그래서 지금의 부모님 세대와는 불공정하기 때문에, 그 부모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동산으로서는 도저히 자기네들 돈 벌 수 없다고 해서 어떻게 하냐면 가상자산으로 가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 돈 투자를 가는 거예요. 이거는 평등하다는 그 세계가. 돈을 못 가져도 평등하고 싶다는 욕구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만의 컨텐츠, 나만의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유튜브 찍는 아이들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만의 컨텐츠를 찍어내는 거를 어, 크리에이티브라고 한다. 크리에이티브. 창조자. 자기만의 문화 창조자로 설, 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딸, 엠지 세대에 비해서 나는 누구냐? 부모는 누구냐? 꼰대라는 거예요. 꼰대가 꼰대인 줄 알면 꼰대가 아니래요. 내가 꼰대인 줄 알면 그건 꼰대가 아니래. 꼰대인지 모르는 사람이 꼰대라는 거예요. 근데 다 위에 세대, 위에 세대를 왜 꼰대라고 하느냐? 가르치려던데, 강요하려고 들고, 평가하고, 옛날 나 때는 말이야, 아빠 때는 엄마 때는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 세대는 과거에 집착하는 세대다, 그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지금 세대는 현재에 집착하는 거예요. 결국은 과거와 현재에 집착하는 세대들이 살아가니 미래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겠어요? 과거에 집착했던 우리 세대는 미래 영화를 보면 로보트가 나오고 미래에 막 화려한 현대도시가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영화들은 어떤 줄 아세요? 지금 엠지 세대가 찍는 바라는 미래상은 뭐냐? 지진으로 세상이 멸망해 있어. 좀비들이 우글우글한 멸망된 세상. 엠지들이 생각하는 미래는 멸망한다는 거예요. 살 희망이 없다는 얘기죠. 어디서부터 이렇게 왔을까요? 어디서부터 멸망의 문화가 왔을까요? 그래서 그런 위기의식이 굉장히 느껴져요. 저희 딸 하나를 봐도 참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현재만 즐기려고 하는 이 친구들의, 자녀들의 그 문화를 보면 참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참으로 돌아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오늘 주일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유월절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유월절 신앙은 뭐냐? 체험의 신앙이에요. 체험의 신앙. 우린 체험을 한 세대예요. 그런데 체험을 가르치려고 보니까 엠지세대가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아이들은 체험을 원한다는 거예요. 지금 세대는. 우리는 체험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체험을 한 세대인데, 가난을 체험했고 고난을 체험했고 절망을 체험해서 주님의 은혜로 주의 핏값으로 기적 가운데 살아난 그 체험을 한 세대인데, 문제는 자녀들은 그 체험을 하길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부모들이. 자녀들은 잘 살길 원해. 그래서 대신방을 가보면 자녀 기도 제목이 무조건 잘 되게 하는, 돈 잘 벌고 길 열리고 좋은 데 결혼하고 좋은 자녀, 좋은 장막, 좋은 차. 부모는 좋은 것만 바라는 거예요. 좋은 것만 누리며 사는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무슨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실제 삶은 안 그렇거든. 아이들이 자살하는 이유는, 제가 어저께 대신방을 가면서도 심방대원한테 그랬어요. 우리는 동네 주민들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나눌 수 있었고, 어떤 문제가 있는 가정들을 위해서 이웃들이 아, 교회 가보자, 기도해보자, 우리 저기 가면 목사님 정말 힘, 능력 있으시다, 가보자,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아이들은 에스엔에스에 화려한 것을 올리지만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손 내밀지 못해요. 이십 세 넘어가면 독립하려고 그래요. 혼자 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손 내밀 수 있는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내가 정말 맛있는 디저트 먹고 정말 좋은 데 여행 다니는 사진만 올려놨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없다는 거예요. 커넥션이 없는 거예요. 커넥션이. 커넥션은 외부에 알려진 내 모습, 화려한 모습만 커넥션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이어줘야 되는데, 제가 요즘에 대신방을 하면서 깨닫는 것은, 나도 우리 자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었던 것을 얘기하지 않았구나. 내 경험을 얘기하지 않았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얘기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수많은 가정들에 저는 늘 물어봐요. 하나님께 어떻게 은혜 받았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어떤 기적을 체험하셨습니까? 말씀을 쭉 간증이 너무 많아요. 근데 놀라운 것은 자녀에게 얘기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자녀에게 고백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강요하고 가르치려고만 들지 체험을 공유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뭐라고 했냐면, 원로 목사님께서 주일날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어야 된다라고 그래요. 우리가 자녀들과 얘기할 때 부모로서 가르쳐주려는 꼰대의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체험을 공유해야 된다. 그 아이들이 부모님과 살 때 얼마나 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건져주셨는가를 같이 체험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묻어있는 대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대에 끌려가고 지금 세대의 아이들처럼 얘기하고 지금 세대 아이들처럼 여행과 자동차와 명품과 이런 것에 끌려가는 부모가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없어지는 거죠. 예전에는 문지방에 피를 발랐어요. 근데 목사님 그래, 지금 시대는 문지방이 없다는 거예요. 문지방에 발라놨더니 아이들이 독립해버려, 집을 나가버렸어. 집에 들어올 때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봐야 되는데 집 밖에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 살아갈 날들 동안 우리가 나눠야 될 이야기, 보여줘야 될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저는 대신방을 다닐 때 자녀들 기도 제목을 다 봤습니다. 따로 봤습니다. 자녀들 기도 카드가 있으면 따로 내라고 그래요. 예, 심방을 안 드려도. 왜냐하면 이 피라고 하는 것은, 예전부터 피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걸고 하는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는 백성은 뭐냐면 생명을 걸고 지키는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는 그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을 하나님과 생명을 걸고 약속하신 그 자리가 될 수 있습니까? 자녀들은요, 어머니가 얘기하고 아버지가 얘기한 것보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지켜온 그 자리를 보고 기억하는 거예요. 모두 제가 다시 자녀들이 교회로 돌아온 자녀들 얘기하면 부모들이 마지막까지 어떤 삶을 사셨는가를 고백해요. 자기한테 어떤 얘기를 했는가가 아니라 어떤 삶을 보여주셨는가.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이 새벽이 정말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다면 내 이 새벽만큼은, 이 자리만큼은 내가 죽을 때까지 지켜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서 있는 모든 기도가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을 대신해서 기도를 올려드려야 되겠다. 주님이 우리가 은혜를 모를 때 주님이 그 몸을 바쳐서 피를 바쳐서 대신하여 제사를 드린 것처럼 내가 이 아이들이 깨닫지 못할지라도 언젠가 깨달은 그날까지 내가 대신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자리는, 제가 대신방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이 있는 자리는 가족들을 대신한 자리예요. 자녀들을 대신해서 기도를 드린 자리예요. 지금 이 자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자녀들과 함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피 하나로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언약의 자리, 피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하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돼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교의 그 유월절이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절로 연결되고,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나와 연결되고, 그래서 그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과 우리가 연결될 고리가 없지만 내가 피의 자리를, 언약의 자리를 지킬 때에 주께서 우리 자녀들과 하나 되게 하시고, 결국 그 아이들이 부모님의 그 언약의 자리를 기억하고 되새길 때마다 그 어머니와 아버지와 하나 되게 그 언약의 자리로 그 아이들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믿으셔야 돼요. 믿음, 그 언약을 지키는 그 언약을 믿는 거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믿고 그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것이 참 믿음이에요. 대부분은, 대부분 교인들은 자녀를 믿으려고 그래요. 자녀, 내가 너희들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오늘 말씀에도 뭐라 하냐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약속하신 유월절 제사를 지키라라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부모들이 지키는 이유에 대해서 언젠가 묻게 될 거예요.
저도 놀라운 것은 우리 아이가 대학을 가면서, 아들, 큰 아들이 있는데 이 대학을 가면서 저에게 이제 하나씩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예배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성령 충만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럴 때에 내가 어떤 구원을 받았는가, 내가 어떤 기적을 체험했는가, 내가 어떤 피의 역사가 있는가를 여러분이 증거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냥 교회 가니까 이런 얘기 하더라가 아니라, 넌 무조건 교회 가야 돼, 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피의 역사를 하셨는가, 나는 지금 어떤 피의 언약을 지키고 있는가, 그것을 얘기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녀에게 물려줄 피 언약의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새벽의 강단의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주일마다 지키는 거룩한 성전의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로 내가 우리 가족을 대신하여 피의 제사를 드리겠다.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은 구원받는 가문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지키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 시간과 내 거룩한 생명을 바쳐서 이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의 거룩한 보혈의 능력이 우리 자녀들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아이들 세대, 엠지 세대 복음화율이 몇 퍼센트냐? 우리 저희 큰아들이 지금 이제 군대 가 있거든요. 큰 아이가 군대 가 있습니다. 천 명이 부대원이라고 그래요. 그 자기는 주일날 그 부대 교회를 나간다고 그래요. 천 명이 있는 부대원 중에 몇 명이 나온지 아세요? 일곱 명이 나오고. 놀랍죠? 십 퍼센트가 안 돼요. 아니 뭐 십 퍼센트가 뭡니까? 영 점 칠 퍼센트인가요? 어떻게 되나요? 일곱 명이 나오는데 일곱 명이 예배드리고 있다. 그러면서 그 아이가 눈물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뭘 기도하는 줄 아세요? 안 나오는 영혼을 위해 기도하지만 이 일곱 명이 능력 있는 주님의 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랬습니다. 우리도 일 퍼센트 안 되는 그리스도인이 이 한국 땅을 뒤집었어요. 아이들이 믿음이 작아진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믿는 자들이 더 능력 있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대신만 기도 제목을 그렇게 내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자리 언약으로 지키십시오. 유월절 제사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을 바치십시오. 그럼 하나님 반드시 이 나라와 민족을 살려주시고 우리 자녀들 때에도 거룩한 하나님의 보혈이 그 모든 세상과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